경주거리 1200m 렛츠런파크 서울 제4경주 시작했습니다. 안쪽에서는 2번 퍼펙트 비치까지 4마리가 직선주로 먼저 접어들었습니다. 안쪽에서 5번 가장 먼저를 넘어서려는 좁혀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안쪽 4번 매직 로켓과 바깥쪽 8번 스타파워 팽팽히 맞서고 있는 가운데 안쪽에서 4번 매직 로켓이 아직까지 여유 있는 모습입니다. 바깥쪽 8번 스타파워 그 뒤를 따르는 바깥쪽에서 6번 상비군까지 4번 8번 6번 4번 8번 6번 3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아, 어떻게 먼저 해버렸네.
아, 그러게요.
선배가 먼저 하는 거야. 후배는 그 다음 경기에서 하는 거야.
<laughs> 경주 전에 일단 인기맛이기도 했고 이제 서로 1승씩 남은 상황이라 선배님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하고 선배님께서도 내가 먼저 할게 막 이랬는데 마지막에 조금 쓰길래 되겠다 했는데 조금 모자랐네요. 선배님 축하드립니다.
고맙다. 아무튼 뭐 너도 이제 좀 이따 할 거야.
<laughs> 예.
동수 뭐 지금 뭐 2연승 해가지고 깜짝 놀랐고요. 오늘 안에 동수도 바로 100승 달성할 것 같고요. 저는 인기마가 오늘 좀 많은데 더 빨리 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좀 앞에 두 경주가 너무 아쉽게 뭐 코차 2승 2착 해가지고 그때 아홉수인가라는 <laughs> 느낌을 좀 받았는데 뭐 다행히 또 이번에 매직 로켓이 잘 띄워줘가지고
순간 제가 아홉수를 더 걸리게끔 했어야 되는데.
또 동수가 태클을 거나 싶었는데 말이 그래도 먼저 결승에 통과해서 빨리 500승을 빨리 해서 정말 기쁘고요.
<laughs>
이제 앞으로 뭐 다른 기수 선배님들보다 저보다 이제 더 좋은 성적을 거두신 선배들이 있는데 그 선배들 못지않게끔 앞으로도 꾸준히 <laughs> 승수 쌓아가지고 뭐 제가 할 수 있는 데까지 최대한 승수를 쌓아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응원해주신 모든 경마 팬분들께 정말 진심 어리게 <laughs> 감사를 드리고요. 요즘 들어서 진짜 저에 대한 응원이 너무 많아요. 그래가지고 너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도 이제 예시장 부분에서도 자꾸 인사도 더 하고 뭐 더 친근감 있게 다가가려고 저도 노력을 하는데 뭐 그런 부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힘이 되고 있어요, 진짜. 진짜 요즘 들어서 이제 말탈 맛이 나는 것 같아요. 팬들이 너무 응원을 많이 해주셔서. 아무튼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